Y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a가 마이크 켜져 있지. 어휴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답니다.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 조건 가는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 f inverse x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b고요. 조건 나는 x는 마이너스 일은 y는 f, f 요 녀석의 한 점근선이다. 이 문제가 이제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숫자가 좀 바뀐 거거든. 작년에, 작년에 이런 모의고사 기출문제가 있었어요. 어, 자, 봅시다. 이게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 아시는 분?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 아시는 분? 에프엑스, 에프엑스를 X축 방향으로 얼만큼? 삼만큼, Y축 방향으로 얼만큼? B만큼 평행이동한 거라는 거. 우리 원래 함수 그래프 점근선과 역함수의 유리함수에서 역함수의 점근선이 서로 숫자가 바뀌어 있는 거 알아? 혹시? 원래 함수 점근선이 x는 p, y는 q면 역함수 점근선은 x는 q, y는 p가 되는 거 알아? 알아? 그럼 요 녀석 점근선 뭐야? f의 점근선. 지금 x는 마이너스 이하고 y는 일이지, 그치? 그럼 f inverse 점근선은 x는 일하고 y는 마이너스 이지, 그치? 야, 근데 있잖아, 봐봐. 요 에프엑스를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역함수랑 똑같아, 그치? 그 말은 요 점근선도 그럼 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냐? 그치? 그럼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시켜야 되는 건 여기 그냥 나와 있고, 그치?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시켜야 돼? 마이너스 삼, p가 마이너스 삼이야, 오케이? 됐나요? 됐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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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됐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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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 안 되는 분 빨리 손. 이해 안 되는 분. 자, 다음. 그럼 이제 역함수 구해, 얘는 이제 합성함수를 구해보면 얘가 이제 x 자리에 다시 에프엑스를 집어넣는 거잖아, 그치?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요렇게 생겼어요. 근데 이거를 전부 다 이쁘게 다 정리 안 할 거고요. 어디만 관찰할 거냐면 정리한 분모만 볼 거야. 왜? 이건 뭐 얘가 점근선. 분모가 x 플러스 일 요딱으로 생겼어야 x는 마이너스 일이란 점근선이 나올 거 아니냐, 하연아. 그치? 자, 하연아, 분모 분자에 분모랑 분자에 x 플러스 이 곱한 거 불러봐.
삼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
사 마이너스 a. 분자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야, 그치? 요 녀석 점근선 뭐야, 성식아? 분모 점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a인데 얘가 얼마? 마이너스 일 이어야 된대. 됐니? 됐니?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a는 얼마야? 일. a는 일, b는 마삼. 이러면 문제가 a 빼기 b의 값은 사. 뭐 이렇게 나온다 라는 거죠. 뭐.